자, 리플 가격이 이제 서서히 좀 올라와주고 있죠. 이제 3,000원대를 상회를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전반적으로 리플뿐만이 아니라 이제 코인 시장 자체가 좀 서서히 좀 회복을 하고 있죠. 대부분의 코인들이 지금 다 올라와주고 있어요. 자, 특히나 이제 리플 같은 경우에는 최근까지 너무나 오랫동안 좀 이렇게 눌려 있었기 때문에 이번엔 진짜 분출이 좀 시작하는 타이밍이 왔다라는 건데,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진짜 영상 끝까지 좀 집중을 해주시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텐데, 자, 우선 지금 이렇게 가격이 올라오고 있다는 건 뭐겠어요, 여러분들? 이제 코인 시장에 제대로 된 자금이 돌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자금이 좀 쌓여가면서 이제부터 2026년 초부터 순환 펌핑으로 넘어가게 될 거고요. 이 순환 펌핑은 자연스럽게 상승장, 불장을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정말 코인 투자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마찬가지로 현재 수많은 전문가들도 올해 2026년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2021년도를 뛰어넘는 상승장이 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이게 원래는 2025년도 이제 작년 말에 좀 터졌었어야 되는데 최근까지 하락세가 쭉 이어지다 보니까 분출이 크게 나오지 않았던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생각보다 좀 오랫동안 눌려 있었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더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기반이 마련이 됐다라는 거고, 이미 지금 털릴 만한 개미는 다 털린 시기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 정말 집중을 하시고 매수 준비를 하셔야 되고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단계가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뭐예요? 결국 이런 시장에서도 자금이 계속 돌고 있다라는 건데, 여기서도 지금 오를 코인들 알아서 또 잘만 올라가지고 있죠. 근데 이게 뭐 단순히 몇십 프로에 그치는 게 아니라 하루에도 뭐 200%에서 많게는 뭐 500%가 넘는 이런 상승이 나오는 코인들이 계속 등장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결국 이렇게 장이 최근까지 눌리면서 저점에 형성된 코인들도 지금 굉장히 많아진 상태죠. 자, 그래서 지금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기회가 또 될 수가 있다라는 거고, 또 여기서 아무 코인이나 잡고 그러면 안 되겠죠. 이미 올라가는 코인들 잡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당연히 물리기도 쉽고요. 그만큼 손실 보기도 쉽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좀 대응을 하고 어떻게 진입을 하셔야 뭐 200%에서 500%가 넘는 이런 상승들, 이런 수익들을 어떻게 좀 챙겨가실 수가 있는지, 자, 요것부터 먼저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자, 일단은 지금 최근 코인 시장이 이렇게 지속적인 하락 이후에 이제부터 본격적인 순환 펌핑이 좀 들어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서 최근에 또 이 앰프 코인이 크게 펌핑이 한번 나와 줬었는데, 자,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시겠지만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제가 이거 진짜로 잡아드렸던 코인인지 지난 영상 먼저 한번 보시면요. 자, 12월 30일자 영상인데, 자, 이날 앰프코인 가격이 얼마예요?
자, 2.416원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 숫자를 한번 잘 보세요, 여러분들. 자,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현재 장 분위기가 계속 꾸준한 하락을 보이는 와중에도 이렇게 피리침 위로 쏴주면서 박스권 돌파 시도가 나와주고 있고, 자, on-chain 데이터로 분석을 해봤을 때도 세력 진입 흔적이 좀 보여지고 있어서 현재 해외 전문가들도 2026년을 기점으로 엄청난 상승을 예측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500% 이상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대형 상승 터질 수 있다. 순환 펌핑장을 열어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자, 앰프코인 제가 이거 얼마에 잡아드렸었죠? 자, 2.416원입니다. 자, 근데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20원입니다, 여러분들. 정확하게 여러분들 어때요? 500%를 넘어서 무려 700% 상승 바로 나와줬습니다. 자, 정확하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또 바로 잡아드리고 수익까지 만들어 드렸어요. 이러니까 제가 항상 구독, 좋아요 누르고 영상 챙겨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들 매번 이렇게 영상을 챙겨보시는 것도 타이밍이 또 맞아야 되고요. 실시간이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또 들어갈 때쯤이 되면은 이미 이렇게 올라가 버리고 난 경우가 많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급등 정보가 나올 때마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게 제가 다 준비를 해놨다는 겁니다. 자, 010-8465-5291 이쪽으로 제가 알아볼 수 있게 급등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코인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따로 여러분들이 번거롭게 영상을 챙겨보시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죠. 자, 매수, 매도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시는 거예요. 전부 다 이거 무료입니다. 자, 기존 구독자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죠. 특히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이거 진짜 되는 거야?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문자만 먼저 이렇게 보내보시고 종목 받아보신 다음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이 진짜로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한번 보시고 나서 판단은 여러분들 그때 가서 하셔도 늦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숫자 작아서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다시 불러드릴게요. 자, 010-8465-5291 문자 급등 딱 두 글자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앞으로 이렇게 큰 급등 코인들이 나올 때마다 하나도 빠지지 않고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큰 순환 펌핑이 나오고 있고 불장도 뭐 가까워지고 있는 이런 시점에서 이 급등 코인들만 가지고 수익 보는 것도 좋고 다 좋은데, 우리가 진짜 큰 수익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최대한 리스크가 없이 적은 돈을 투자하더라도 고작 뭐 400-500% 정도의 상승이 아닌 여기에 뭐 100배에서 1000배는 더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는 코인이 있어야겠죠. 에이, 그런 게 어딨어. 그런 게 있으면 누구나 부자 되게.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로 이런 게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제 방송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만 제가 특별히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자, 현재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전 세계가 이렇게 영향을 받고 있는데 이번에 또 이런 게 떴어요. 자, 트럼프 일가에서 밈코인을 또 새롭게 상장을 시키면서 코인 사업 영역을 넓히고 있다. 그 말은 뭐냐? 즉 트럼프 일가가 이제는 직접적으로 밈코인에 관여를 한다라는 거예요. 이제 트럼프도 아는 거죠. 진짜 돈이 되는 코인은 알트코인이 아니라 바로 이 밈코인이라는 걸. 왜냐? 자, 트럼프는 이미 한번 성공을 했습니다. 오피셜 트럼프, 이 밈코인 하나로 이미 1조 원 이상을 벌어들였습니다. 자, 이렇게 벌어봤는데 다시 안 할까요? 반복하겠죠. 무조건 이걸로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어 할 겁니다. 자, 코인 오래 하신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이걸로 이미 우리도 뒤통수를 한번 세게 맞은 적이 있었죠. 바로 이 시바이누. 자, 이걸로 이 400만 원을 투자해서 1조를 번 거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자, 지금 이 알트 불장 눈앞에 다가와 있고요. 대중들은 여기에만 정신 팔려 있는 사이에 이 밈코인판에서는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요. 자, 지금도 지속해서 이렇게 밈코인판에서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상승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루 만에 뭐 5000%에서 1700%, 1600%까지. 자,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런 거 놓치실 건가요? 아니죠. 여러분들도 챙겨 가셔야죠. 자, 그래서 제가 정말 엄청난 소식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바로 이 트럼프 일가가 돌연 밈코인을 또 발행했다는 정보가 입수가 됐습니다. 제2의 트럼프 코인 정보가 도착을 했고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여러분들께 제가 가진 이 답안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에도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은 오늘의 이 정보를 여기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이 코인이 제2의 트럼프 코인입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10,000원짜리 딱 한 장만 꺼내서 매수 준비하세요. 자, 수익률이 무려 10,000배 이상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여러분들 10,000원만 담아 놓으시더라도 무려 1억이 되는 코인의 정보입니다. 자, 010-8465-5291. 자, 오늘 영상 통해서 핸드폰 문자로 여러분들 밈코인 딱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오늘 안으로 이 만배 코인의 정보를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0%에 가까운 로또도 매주 사면서 이걸 안 산다고요? 10,000원이면 됩니다. 자, 이 정보 받는데 비용 드냐고요? 아예 아닙니다, 여러분들. 전부 다 무료예요. 자, 문자 하나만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확실한 정보냐고요? 자, 그럼요. 확실하죠. 자, 이거는 차트만 봐도 답이 나오죠. 출시 직후에 말도 안 되게 빠른 속도로 대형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이 됐어요. 자, 그리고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하락이 쭉 이어졌었는데 거래량은 전혀 빠지지 않고 오히려 늘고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단단한 지지라인 형성까지 하면서 폭등으로 그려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거래대금이 이렇게 쌓이고 있다라는 건 뭐겠어요? 곧 엄청난 폭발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당장 급하신 분들, 진짜 힘드신 분들도 이 로또 이런 거 사지 마시고요. 이 코인에 단돈 10,000원, 20,000원 이렇게 좀 소액으로만 지금 바로 들어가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자, 010-8465-5291. 지금 바로 문자로 밈코인 딱 세 글자입니다.
자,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 선택하셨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문자 하세요. 어차피 밑져야 본전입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 저점에서 잡는 상승 밈코인, 바로 10,000배 이상을 예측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이 작은 선택 한 번으로 진짜 부자가 되는 기회를 잡는 겁니다. 자, 이번 기회로 여러분들 지금까지의 모든 손실 복구뿐만 아니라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순간이 오는 겁니다. 자, 2026년 트럼프가 터뜨릴 이 역대급 밈코인의 정체에 밈코인 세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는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